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LG전자의 신제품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오브제 제습기는 완전히 새로운 깔끔한 디자인으로 탈바꿈했으며 더 슬림해지고 직사각형으로 더욱 간결해졌습니다. 이번 신제품에서 특히 위생을 고려한 UV살균 기능이 탑재되었고 다양한 상황에 맞게 제습 바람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LED 라이트가 있는 만수통 덕분에 밤에도 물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음도 크게 줄어들어 아이 방에서도 사용하기 적합합니다. 매년 장마철에도 습기를 걱정할 필요 없이 쾌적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제품의 주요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강력한 제습 능력 덕분에 실내 공간을 뽀송뽀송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듀얼 인버터 기술이 적용되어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을 자랑하며 전기료 부담을 덜어줍니다. 또한 빠른 제습 모드를 통해 순간적으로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LG휘센 제습기는 삼십이 데시벨의 저소음으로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상황에 맞게 제습 모드를 조절하고 바람 방향까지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 스마트 제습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UV살균 기능을 통해 바람이 나오는 팬까지 깨끗하게 유지하고 제습 후에는 위생 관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호스만 연결하면 물통 비울 필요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이렇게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